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제 버튼들은 왼쪽부터 비상정지 버튼, 그리고 전원 버튼 지금 눌려져 있는 상태인데 한 번 더 이제 스위치가 나오게 되면은 꺼지고요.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켜지게 됩니다. 가장 오른쪽은 이제 원물 배출 스위치입니다. 이제 충진기만 작동하게 되는 이제 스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장 작업을 진행하실 때는 스타트, 스탑 버튼을 통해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에어 인입구에 이제 저희 에어를 꼽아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압이 올라가는 게 보이셨을 겁니다. 자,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아까 화면에 보여드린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포장 작업이 진행이 되고요. 네, 이쪽 세로 실링과 아래쪽 가로 실링, 그리고 가장 아래쪽에 커팅 통해서 이제 나오게 되고, 이제 이지컷과 로찌컷 들어가 있고요. 원물도 이제 설정한 양만큼 차 있습니다. 실링 아주 잘 되어 있고 이지컷도 아주 쉽게 뜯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원물의 양 조절 같은 경우에는 쪽 앞쪽에 보이는 여기 게이지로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